자, 어제 그저께 소나기가 한 차례 이빨 때리고, 자, 비가 오는 능이 산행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저 우리가 같이 온, 자, 벗은, 자, 가래산이고 가리산 망치, <laughs> 자, <laughs> 이강태 헌터님과, 자, 능이버섯을 왔습니다. 자, 여기에, 자, 보입니다. 이렇게. 이 날짜를 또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날짜를 얘기하면 우리 강태 오늘 며칠이 저번에 시월이라 그래서 잘못 얘기해가지고 혼났습니다.
이십 일입니다.
구월이지, 그지? 아, 구월 이십일.
구월 이십 일이에요.
오늘 내일 비가 아마 연락이 잡혔어가지고, 아, 구월 이십일 잡혀 있어서, 아, 이것을 오늘은 뭐 상태도 괜찮네, 그지?
네.
아, 자, 채취를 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양이 아니고 그냥 띄엄띄엄 조금씩 나는 거예요. 조금씩 일찍 올라온 애들. 쉽게 얘기해서 뭐 올리, 완전 올링이는 아니고 여름능이는 아니고, 어, 본능이다고 얼치기입니다, 애들. 그래서 이 보니까 아직 본능이 자체는 정상적으로 출발하는 게 없어요. 저희들도 해발 몇 고지 아까 나온다 했어?
팔백 정도 나와요.
아, 해발 팔백이고, 아, 지금 어제 오늘은 좀 온도가 좀 많이 떨어졌어요. 많이 떨어져 가지고, 어, 여기 요 정도 컸으면 한번 제법 전에부터 했어, 그지? 이게 저희들 충북 완전 북부권인데, 음, 무지하게 뜨셨습니다. 여기가 삼십오 도 막 삼십이 도 계속 폭염특보, 폭염주의보 막 계속 내리는 상태에서 이제 어제 오늘만 좀 조용한데, 이래 컸다는 것은 한참 전에 올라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쨌든 이것을 채취를 우리 가리산 망치 이강태 헌터님께서 채취를 하겠습니다. 우리 가리산 망치는 유튜버인데 벌통을 주로 토종벌을 하시는 분이에요. 이거 조금 좀 관심도 가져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야, 다시 상태는 좋다, 그지?
네, 괜찮습니다.
아, 뽀송뽀송하네. 일단 이걸 담고, 그 밑에 거 하나는,
저기 거를 위에 거.
아, 지금 돌방울 좋다. 이 버섯도 제일 민감한 게 습도도 중요하지만 온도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올해처럼 이렇게 더운 거면은 아무것도 못해 뭐. 자, 아따, 이거 시, 아주 실하다. 껌부정이 피하고. 좋다. 오, 인물이 좋아서 그런지 뭐, 씨, 버섯도 아주 기가 막히네. 저쪽 옆에서 김 사장은 계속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laughs> 신이 났습니다, 아주 그냥. 자, 좋다. 오치. 좋고, 요거까지 밑에 거.
목소리가 크신데요.
김 사장?
네.
아유, 기분 좋을 때만 저래. 기분 나쁘면 하루 종일 말도 안 해. 본세 말이 없어서.
야, 김 사장, 뭐 좋은 일 있어? 좋은 일 있어? 좋은 일 없다는데 <laughs> 곤란한데. 위 따는 거는, 야, 따 이건 완전히 뭐, 어, 좋다 이거.
그죠?
좋아, 좋아.
아, 자, 요까지만.
어, 저 썩어 빠진 것도 따줘자.
요거 하나.
자.
요것도.
아, 따, 따. 전 국 끓여서 먹을 겁니다, 우리가. 지금 이쪽은 충북 완전 북부 지역이에요. 그리고 해발도 낮은 지대가 아닌데, 어, 이거는 이제 완전 간 겁니다, 이거.
요거는 이제 가래. 그죠?
실하다, 실해.
겉에서 올라오는 거라.
음. 좀 몇 개 들고 싶어. 한번 찍어보자. 자세가 나오나 안 나오나.
자,
버섯 안 나올 때 버섯 많이 들고 찍으면 누구 약 올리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하고 끊어야 돼. 알지? 자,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 한 말씀 해봐.
축하드립니다.
아니, 축하는 뭐, 우리 가래산 망치님이 축하를 해.
<laughs>
내가 축하드려야지. 어? 자,
야, 이게, 이거 보기도 힘든 건데 이 가뭄에 이렇게 크길 수 있는 게 참 축복인 것 같아요. 그죠?
그렇지.
예, 감사합니다.
자, thank you very much입니다. 이상 끝.